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잠시 좀 놀다 가려고 왔습니다. 사실 오늘 여행 가는 날인데 잠깐 오전에 시간이 있어 가지고 나왔어요. 근데 사람이 참 간사합니다. 제가 이거 65mm를 만들어서 요전에 몇 번 탐사를 했어요. 탐사를 하고 50mm를 끼워서 또 탐사를 해보니까 이거 빨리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왜? 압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니고 50mm가 양이 작아서 그러는 거죠. 이렇게 물속에서 이렇게 빨리는 걸 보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사람이 그렇게 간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또 65mm를 장착을 해서 한번 해보렵니다. 여기는 이래요. 지금 뭐 아직까지 뭐 기반암은 안 보이고 이렇습니다. 지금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우선 덥지 않게 작업을 하려고 지금 위치를 선정을 했고, 뭐 금이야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. 그죠? 뭐 맨날 금을 많이 캘 수도 없는 거고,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하나의 힐링하러 나온 건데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땡볕에서 하는 것도 사실 좀 어쩔 때는 무리가 있어요. 뭐 할 때는 하지만, 네, 오늘은 잠깐 오전에만 하기 위해서 오전에 좀 그늘진 쪽 그쪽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자리 예쁘지만 바닥에 기반암도 있습니다. 금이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지만 일단 토사 위주로 한번 빨아봐요.
또 잠깐 한번 확인해 봅니다. 금이 나오나 안 나오나. 지금 미세들은 좀 나오고 있고요. 봐줄만 한 게, 예. 얘가 좀 봐줄만 하고, 여기도 미세 있고, 이런데 미세가 좀 있습니다. 노즐을 이제 바꿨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한꺼번에 뭐 4개인가 몇 개 만들어 놨던 거, 그거 처음 사용하는 거예요. 50mm. 지금 제가 여기를 하다 보니까 토사 밑에 기반암이 있어요. 그래 도라이바를 살짝 살짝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탐사를 하다 보니까 65mm는 구경이 좀 크잖아요. 그래서 좀 불리해요. 그래서 이 50mm 노즐을 제가 한 번도 사용 안 하던 거를 제가 한번 사용해 보려고 지금 가져왔습니다. 성능이 이건 어떤지 또 테스트 좀 해봐야죠. 11.2V. 11.2V입니다 지금. 네. 이 정도면 아까 그 65mm 그 정도 압이 나옵니다. 이게 뭐 토사 빨고 하는 데는 전압을 안 올려 11.1V 됐습니다. 전압을 안 올려도 충분히 탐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역시 그래, 잘못 만들지는 않았습니다. 노즐 만들어 가지고 이거는 처음 사용하는 건데 매동 차에 싣고 다니다가 이제 50mm로 제가 50mm로 이 노즐로 지금 처음 사용하는 겁니다. 예전에 한 100개 한꺼번에 만들어 가지고 놔뒀던 건데, 이렇게 한번 또 봅니다. 보는데, 이런데 보면 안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들 있죠. 노랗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노란 것들 많이는 안 나와요. 많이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딱 보니까 대체적으로 통통하죠? 이렇게만 봐도 아마 통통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아마 이렇게 봐도. 짧은 시간이나마 열심히 했습니다. 열심히 했고 이제 결과는 봐야죠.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자, 오늘 그래도 이 바닥에서 열심히 했습니다. 짧은 시간이나마 했어요. 열심히. 간에 아까 나온 거 하나 주워 놓고, 이거는 뭐 섞은 비스무리 한데 제가 모르겠어요 지금 정확히. 그러고 여기 금들이 대체적으로 좀 살이 쪘습니다. 물이 더러워서 그런가 봐. 통통해요 다들. 작으나 크나 금들이 여기 거는 통통합니다. 의외입니다. 대체적으로 이런 애들은 자, 금들이 다 이렇게 통통합니다. 통통해요 다.
소리가 날 정도로. 자, 얘도 그렇고 통통합니다. 다 금들이 여기 거는 통통해요. 금들이. 돌에 금이 이렇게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색깔은 근데 뭐 정확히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대략 오늘 짧은 시간에 와가지고 먼 길을 가야 됩니다. 또 그래서 잠깐 하고 마칩니다. 다들 안탐하시고요.